중요한 변화가 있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창업 관련한 법령이 개정됐어요. 창업할 때 과연 올해 창업하는 게 좋을까? 내년 창업하는 게 좋을까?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올해 창업한다면 5년간 최대 100%를 감면할 수도 있고요. 혹시 내년에 창업한다면 경우에 따라서 혜택이 전혀 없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창업 사례를 살펴보면서 이번에 법률이 개정된 것들이 어떻게 달라지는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경기도 화성 지역입니다. 여기를 수도권 과밀권역 이외 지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경기도 화성에서 제조업으로 청년이 창업을 했어요. 2억 원의 소득이 생겼고요. 매출이 아닙니다. 소득이고 종합소득세는 케이스에 따라 다르지만 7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 창업 관련한 이 세제지원 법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만약에 올해 창업을 한다면 100% 감면을 받습니다. 그래서 세금이 소득세 7천만 원에 대해서 전혀 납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올해 창업한다면 5년 동안 감면받는 소득세의 합계가 3억 5천만 원이 되죠. 물론 매출과 소득세가 일정하다는 걸 가정했을 경우에 하나입니다. 만약에 동일한 경우에 2026년 1월 1일에 창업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한 해 동안 열심히 했는데 내년에 창업할 경우에는 소득세를 75% 감면을 해줍니다. 그래서 5,250만 원. 그래서 납부해야 될 세금은 1,750만 원인데요. 5년 동안 감면받는 소득세의 합계가 2억 6천만 원이나 되죠. 올해 창업하냐 내년 창업하냐에 따라서 청년인 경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대한민국은 정부 지원이라는 관점, 세제 혜택이라는 관점에서 현재까지는 두 개 지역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런데 내년에는 세 개 지역으로 변경이 됩니다. 올해까지는 서울, 인천, 그리고 서울 위성도시 14개, 16곳을 합쳐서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나머지 지역은 올해까지는 전체가 다 솔직히 말하면 그냥 지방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내년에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법이 어떻게 달라지냐면 마찬가지로 서울, 인천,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이외의 지역이 원래 경기도인데 경기도를 수도권이라고 표현하는데 경기도 수도권 지역에 특별하게 지방이라고 편입하지 않고 이것을 수도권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편입을 해놨습니다. 세법에 이렇게 적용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두 군데로, 대한민국을 두 개로 나누는데 내년에는 세 군데로 나눠서 특정하게 경기도 지역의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이외 지역을 화성, 김포, 파주 이런 곳들에 대해서 세금 특례 혜택이 줄어들게 된다는 게 이번 창업 관련한 지원 법령의 핵심 개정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용된다는 거죠. 좀 복잡하기도 한데 이것을 사례를 적용해서 설명한다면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서울, 인천과 서울 위성도시 14개, 곧 16개 지역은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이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청년과 비청년에 대해서 세제 혜택이 다르게 적용되고요. 그리고 그동안 경기도 수도권 지역은 지방으로 이렇게 편입이 됐는데 새롭게 개정된 세법은 경기도 지역을 특별히 수도권 지역으로 따로 묶어서 그 지역에 대해서는 예전에는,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지방으로 분류했던 것을 수도권 지역이라 해가지고 여기 지역은 세금 혜택을 일부만 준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전히 경기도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지방으로 분류했기 때문에 올해 제도나 내년 제도가 세법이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수도권 지역 중에서도 정확히 3개 지역은 연천, 가평, 그리고 강화 옹진이라고 하는 3개 지역은 지방으로 편입을 해줍니다. 수도권임에도 불구하고. 왜냐하면 인구가 소멸되는 지역이라고 하는 걸로 법적으로 못을 박아서 이 지역에 대해서 창업을 한다면 지방처럼 동일한 창업 혜택을 주겠다라고 하는 게 개정세법, 정부의 정책의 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지역이 됐겠죠. 김포, 용인, 송도 같은 인기 창업 지역이 이제는 내년에는 수도권이라는 걸로 다 편입이 돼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올해 창업한다면 그대로 창업 혜택이 그대로 동일하게 되는데 내년부터는 26년부터는 달리 적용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창업 사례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에서 비청년이 창업을 했어요. 뭐 경기도 화성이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동일하게 2억 원 소득 발생했습니다. 개인 사업자죠. 이 경우 케이스에 따라서 종합소득세를 7천만 원 납부한 경우, 이런 경우 올해 창업과 내년 창업이 어떻게 달라질까 한번 자세히 표로 한번 살펴볼게요. 올해 창업한다면 50%를 감면해서 7천만 원 중에서 3,500만 원을 납부하죠. 5년 동안 감면받는 소득세는 1억 7,500만 원. 그런데 26년에 창업했다면 50% 감면이 아니라 25%만 감면받습니다. 1,750만 원 감면받아서 실제로 납부하는 세금은 5,250만 원. 5년 동안 감면받는 소득세의 합은 8,750만 원. 올해 창업했다면 1억 7천만 원을 감면받는데 내년에 창업했다면 8,700만 원밖에 되지 않는 점. 이 점이 결정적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청년인 경우입니다. 생애 최초 창업을 하는 경우를 이야기했는데요. 지금부터는 모기업이 있죠. 10년이나 20년 된 모기업에 자녀들이 들어와 있는 경우 이 자녀를 별도로 창업을 하는 경우, 이런 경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창업과 이렇게 분사 창업 이렇게 구분을 해봤습니다. 과밀권역 내에 있어요. 경기도 고양시에 화장품 제조를 하시는 20년 된 법인이 있어요. 매출 150억에 당기순이익 10억, 법인세가 약 2억 정도 나왔습니다. 이 대표님의 고민이 있어요. 자녀가 둘이 있는데 한 명의 자녀는 청년이고요. 다른 한 명은 비청년이에요. 35세가 넘었다는 거죠. 자녀 둘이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승계를 할까? 어떻게 될까? 우리 대표님은 그동안 10년, 20년 동안 사업을 하시면서 온갖 실패와 성공의 경험을 갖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사업을 이렇게 이끌어 왔는데 우리 자녀한테 바로 그냥 깨끗하게 지분을 이동해서 승계를 할까? 아니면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까의 고민이 바로 우리 대표님의 고민이었던 거예요. 화장품 제조는 150억을 하고 있지만 연구개발을 보다 더 혁신적으로 할 수 있는 생각도 하고 있었어요. 자녀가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조성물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도 획기적인 연구개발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요. 150억 정도라면 초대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늘 디자인에 대해서 스트레스도 받고 있고 제조도 엄청나게 좀 더 확장하고 싶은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장도 확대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150억, 1,500억이라고 하는 기업은 어떨지는 모르겠죠. 그런데 150억 기업은 뭔가 애매한 지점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 모기업은 늘 세금에 대한 부담도 갖고 있는 이런 현실이에요. 우리 대표님의 고민이에요. 이 고민을 법률 제도가 달라졌는데 올해 어떻게 해야 될까, 내년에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 우리 대표님의 현실입니다. 우리 고민이 구체적으로 이렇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창업한 지 7년까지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혜택을 주고 있는데 반해서 7년이 졸업하고 나면 그 이후는 독자 생존의 길을 걸어야 됩니다. 만만치 않은데 우리 대표님이 한참 때는 정부의 지원을 생각도 못하고 그냥 앞만 보고 달렸던 이런 점이 있었기 때문에 최근에 우리 국가가 부유해지고 중소기업에 대한 정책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이미 당시는 상당히 많은 10년, 20년 된 업력의 기업이지만 나도 최초 창업해서 이런 일정 기간 동안에 창업에 대한 국가의 지원을 좀 받았으면 훨씬 더 많은 성장을 하고 했을 텐데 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창업한 지 5년 이내의 기업에 대해서는 법인세, 소득세를 매우 폭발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지만 사실상 5년이 넘은 기업에 대해서는 세금 폭탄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20년 된 기업의 대표님도 여전히 세금 때문에 고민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현재는 조그마한 부동산을 갖고 있지만 사업을 좀 더 크게 확장하고 좀 폼나는 사업을 위해서는 번듯한 사옥도 갖고 싶고 또 공장도 좀 더 넓고 크게 확장하고 싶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부동산 취득세에 대한 감면에 대해서는 이미 과거에 있었고 그때는 제대로 이게 뭔지도 모른 채로 조그만 공장을 갖고 있는데 이제는 법률적으로 부동산을 취득할 때는 상당한 세금도 감면해주는 혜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이미 대표님은 지나가 버린 거라는 거죠. 모기업이 150억에 순이익도 10억 정도 하고 있다면 최근에서야 순이익이 높아졌지 과거에는 순이익이 이렇지 않았던 게 현실이죠. 남들은 부러워할 수도 있겠지만 또 우리 대표님의 생각은 1,000억, 2,000억 하는 대표님을 본다면 그 부러움도 상당히 크다는 거죠. 스스로 대표님의 입장에서는 성장이 정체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익은 현재 나고 있지만 이런 상태로 대표자가 갖고 있는 지분을 자녀한테 그냥 단지 이동을 하는 게 합리적인가? 이 대표님의 고민은 자녀 승계가 대표님이 갖고 있는 고민을 전부 해결하지 못한다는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거예요. 해결 방법. 법률 제도도 올해 개정됐고 올해 창업하느냐 내년에 창업하느냐가 엄청나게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분사 창업이라는 방법을 고려한다는 거죠. 그것도 전략적인 분사 창업. 살펴볼게요. 일단 승계에 집중한다기보다 모기업의 지분을 바꾸는 이러한 것보다는 이 대표님이 현재 자신이 갖고 있는 사업의 여러 가지 사업에 대한 경험 자산을 자녀도 젊은 피로서 국가의 여러 가지 정책적인 지원 한도를 받아가면서 폭발적인 더 큰 성장과 더 큰 확대를 생각하시는 이런 대표님이세요. 그래서 자녀를 분사 창업을 하게 하고 큰 자녀, 작은 자녀, 청년 자녀와 비청년 자녀를 각각을 좀 달리하고 그래서 국가의 힘을 받으면서 부모가 그동안 20여 년 동안 했었던 사업의 경험 자산을 밀어주면서, 그래서 분사 창업한 기업이 성장하면서 성장한 걸 통해서 모기업과 합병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 대신 우리 그냥 무늬만 페이퍼 컴퍼니처럼 자녀 1, 자녀 2가 아니라 모기업에서 갖고 있는 성장의 새로운 성장 동력, 기존에 잘해왔던 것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어떤 요소들을 뽑아서 튜닝한다는 거죠. 이걸 리모델링하고 기업을 구조 설계한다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신성장 동력을 튜닝해서 청년 자녀에게 그리고 비청년 자녀에게 각각으로 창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모기업은 그래도 세금 부담이 있었던 것을 법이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밀어주고 매출도 밀어주고 법이 허용하는 한도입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청년 기업도 밀어주고 비청년 자녀도 밀어주고, 그래서 모기업의 세금 부담도 떨어뜨리고, 그 대신 각각의 자녀 기업들은 세금 감면을 통해서 회사의 역량을 다시 모아내고, 그래서 이 두 개의 기업을 키운 다음에 새로운 합병이라는 걸 통해서 이런 방식의 승계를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청년 자녀는 올해는 지방으로 편입되는 김포 지역의 마케팅과 영상, 새로운 이런 부분으로 좀 더 창의적인 사업 위주로 청년 자녀를 포지셔닝 하고요. 비청년 자녀는 고양시에다가 연구개발 위주로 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왜 세금 많이 내는 지역에 해야 될까? 그 이유가 있었어요. 앞으로 부동산 취득이라고 하는 큰 부분을 고양시 쪽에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런 경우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법인세가 어떻게 줄어들까, 이렇게 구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청년 김포 지역에 설립한 회사는 올해 창업을 할 경우에는 세금이 100% 감면이 되고요. 그러나 26년도에 창업한다면 세금을 일부 냅니다. 이런 조건이고요. 고향의 연구개발로 창업하는 우리 비청년 대표는 감면이 제로입니다. 감면 제로. 그런데 이렇게 창업하는 또 이유가 있어요. 비록 현재 겉보기에는 감면이 제로겠지만, 그래서 4천만 원씩 내는 법인세가 5년간 2억 원이 되겠지만 별도 솔루션을 통해서 혹시 만약에 감면받은 세금을 대거 찾아올 수 있다면 그게 바로 별도의 솔루션이에요. 찾아오는 건 찾아오고 또 여기에 고양시의 부동산 사업과 또 새로운 공장을 확보하려는 이런 전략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세금 내고 찾아오고 벤처기업 인증을 받으면 법인세를 50%를 5년 동안 감면을 받습니다. 비록 4천만 원을 내서 고양시의 과밀권역 내 창업이라고 하지만, 그래서 4천만 원 내 라고 했지만 그 낸 세금의 절반을 계속 찾아와서 50%를 몽땅 다 찾아왔습니다. 오게 되는 시나리오입니다. 감면액 1억이 되겠죠. 뿐만 아니라 부동산 취득 전략이 있습니다. 부동산 취득 전략은 케이스에 따라서 5년이고 4년일 수 있습니다. 3년 이내에 이 기업을 통해서 부동산을 취득할 때 취득한 금액에 대해서 75% 감면이라는 제도인데 벤처기업 인증이라는 솔루션을 통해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계산을 해봤어요. 결과만 이야기를 할게요. 만약에 대표님의 지분을 자녀들한테 단순하게 승계할 경우에 최적의 절세 솔루션을 찾았을 때, 그랬을 때 한 13억 원의 어떤 관련된 세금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분사 창업하는 경우에는 증여세도 줄일 수 있고요. 양도세는 좀 나옵니다. 증여세가 나오고 양도세도 나옵니다. 그런데 기존 기업에서는 법인세 감면 받을 수 없지만 신설법인을 통해서 법인세 감면 효과가 또 있죠. 그리고 취득세 감면 효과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기존 기업에서는 정부 지원 자금을 별도로 받기 만만치 않은 구조인데 반해서 청년 창업 기업에게는 정부지원금을 획기적으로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크죠. 보수적으로 잡았어요. 각각 한 자녀는 3억을 받았고 한 자녀는 5억을 받았고요. 별도로 정책자금을 받은 거는 표기하지 않았습니다. 가로로 있습니다. 부동산뿐만 아니라 운전자금까지 해서 대략 50억에서 60억 정도까지를 각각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레버리지 효과는 논외로 했습니다. 오늘은. 따라서 계산을 해봤더니 절세 효과가 무려 작게는 10억에서 많게는 20억 원이 훨씬 넘는 절세 효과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단순 승계냐 아니면 분사 창업 후 모기업을 지배하는 이러한 프로젝트를 했을 경우의 효과까지 따진다면 플러스 알파 훨씬 더 많은 경제적 효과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통합전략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통합전략의 개요는 별도로 모기업은 그대로 있는 채로 자녀법인 1, 2가 있을 때 자녀법인을 고속 성장시키는 게 핵심이에요. 부모의 여러 가지 경영 자산, 사업에 대한 여러 가지 자산들이 존재하겠죠. 경험 자산들, 돈보다 더 큰 부분까지 있겠고요. 적절하게 밀어주기도 있겠죠. 법이 허용하는 테두리 내에서 하는 안전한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걸 통해서 자녀법인을 고속 성장시키고요. 그동안의 모기업의 주식 가치라고 하는 건 세금을 내는 가치를 얘기합니다. 시장 가치, 상장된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국세청이 세금 낼 때 매기는 가치를 주식 가치라고 표현합니다. 비상장 주식 가치를 희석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또 하나의 솔루션은 모기업이 있고요. 자녀기업 1, 2가 있죠. 세 개 기업을 합쳐서 또 공동으로 근로복지기금을 만들어서 법인세 절세 효과를 또 드라마틱하게 또 내리는 또 플러스 알파 효과까지 하게 됩니다. 이렇게 5년 동안 하고요. 그 다음에 6년차 됐을 때는 창업 감면이 종료되는 시점에 이제는 낮아진 가치잖아요. 모기업의 낮아진 가치를 통해서 승계를 실행을 합니다. 승계 작업은 사실상 5년 동안 이루어지는 건데 실질적인 액션은 6년 차 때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7년 차에는 이제 승계 실행한 이후에 자녀법인 주도의 역지배구조가 완성하는 거죠. 모기업을 지배하는 거죠, 자녀들이. 그 이후 기업 가치를 극대화를 통해서 M&A를 할 수가 있겠죠. 즉, 이 플랜은 뭐냐면 단순 승계를 넘어선 기업 가문의 장기 설계가 핵심이라는 거예요. 중요한 지점이 있어요. 공격 전략이 있고 방어 전략이 있어요. 방어 전략은 이해관계자, 국세청, 중소벤처부 이런 기관들이죠. 여기로부터는 안전한 솔루션을 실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또 기회가 된다면 최대한 공격해서 자산도 획득하고 무상자금도 획득하고 기회를 타서 레버리지까지 올라가는 걸 우리는 공격 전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핵심적인 것은 국세청에서 바라볼 때 세무 리스크를 어떻게 방어하느냐가 핵심이에요. 일감 몰아주기, 일감 떼어주기라는 것들이 대기업의 일만이 아닙니다. 중소기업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이걸 통해서 국세청은 혹시 편법으로 증여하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의구심을 가질 수 있는 그 지점이 있죠. 그걸 증여세로 때린다라고 하는 것들을 어떻게 합리적으로 방어하느냐, 안전하게 방어하느냐가 핵심이에요. 거래 비중을, 모기업과의 거래 비중을 90% 한다. 사실상 뭐 위장 창업이라고 보여지겠죠. 국세청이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세금을 매긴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어떻게 하면 방어하면서 안전하게 실행을 하느냐가 핵심이고요. 두 번째로는 어떤 것들을 거래하는데 시가보다 시가가 만약에 뭐 1,000만 원인데 말도 안 되게 뭐 500만 원에 줘요. 정상 가격으로 거래하지 않았던 것은 뭐냐면 그 차액은 사실상 증여 아니냐라고 하는 세금의 타겟이 되는데, 합리적인 시장의 통념, 사회 통념에 견주어서 정상 가격으로 거래하는 이런 체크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이게 세무 리스크예요. 또 마진을 하는데 모기업과 거래합니다. 사실상 뭐 1,000만 원짜리인데 이것을 시중에서는 1,000만 원 전후로 거래가 되는데 이거를 2천만 원, 3천만 원, 5천만 원 준다라고 치면 그것은 뭐냐면 부당행위다. 특정한 모기업이 정상적으로 이익을 해를 끼쳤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부당행위 계산이에요. 부인당한다는 거죠. 이런 것은 국세청이 바라보는 세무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안전하게 분사창업을 하느냐의 관점이고요. 또 하나는 중소벤처부가 바라보는 관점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위장이야. 이런 경우는 아니야. 이런 경우는 전환이야. 이런 경우는 아니야. 아하. 법에 1, 2, 3, 4, 5, 6 이런 경우만 우리는 창업으로 인정해. 거기에 핵심적인 체크 포인트입니다. 사업이 과연 독립돼 있느냐? 이런 경우 무늬만 창업인 경우 굉장히 많아요. 법인세를 감면받으려고 엄청난 유튜버가 1년에 세금을 10억씩 내는 어떤 유튜버가 세금을 감면받으려고 경기도 용인 혹은 송도 지역의 소호 사무실에 오피스텔에 사무실을 위장으로 이렇게 냈어요. 이런 경우 의심투성이겠죠. 실은 보도 많이 됐어요. 위장 창업은 가차 없습니다. 또는 뭐 아버지 회사의 한쪽 편에다가 창업을 해. 사실상 창업일 수도 있어요. 일 수도 있는데 국세청은 의심부터 합니다. 실은 중소벤처부는 의심부터 합니다. 이거 사업의 독립적이라고 볼 수 없다. 이렇게 아예 판정을 합니다. 사업의 독립성 매우 중요합니다. 자산과 거래를 승계하는 것도 최소화해라. 독립인데 조금 떼줄 수는 있다 하더라도 왕창 떼준다는 건 독립이 아니지 않느냐라고 하는 중소벤처부 관점이 바로 창업의 관점이에요. 업종도 전에 했었던 걸 동일하게 한다. 안 된다는 거죠. 업종도 달리하고요. 매출 의존도도 적절하게 관리하고 경영진도 왔다 갔다 인력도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이 아니라 독립적으로 분리하는 것. 이게 바로 중소벤처부가 바라보는 창업 관점이에요. 국세청이 바라보는 관점도 정확해야 되고요. 중소벤처부가 바라보는 창업의 관점도 정확해야 된다고 봅니다. 또 하나 관점이 있어요. 정부 지원 무상자금을 받으려고 하는데 뭐 대체로 뭐 모기업과 왔다 갔다 하면서 무상자금을 받을 수 있겠어요? 자, 이거는 방어 전략이 아니라 공격 전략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누구는 이거를 방어로 생각하겠지만, 자, 공격하는 방법. 초기 1, 2년간 기술 기업이라고 하는 관점으로 집중적으로 메이킹해야 됩니다. 연구소는 말할 것도 없고요. 특허도 하고 벤처도 혁신성장 같은 정통 벤처로 벤처기업 인증까지 받아내는 이런 노력이 초기 1, 2년간 기술기업으로서 집중적으로 노력을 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걸 통해서 정부 지원 자금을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수혜받기를 추천드립니다. 청년이기 때문에 청년창업사관학교, 각종 바우처, 혁신 바우처, 수출 바우처 이런 것들 R&D까지 해서 최소 1억에서 5억 정도를 이런 정도의 전략이라고 하고, 모기업이 20여 년 동안 화장품으로서 여러 가지로 화장품 제조, 유통, 판매로 어떤 정말 잔뼈가 굵은 대표님의 업력이 있다면 이런 자녀분은 정부 지원 자금을 수혜하는 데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중소벤처부에서는 이런 무상자금을 줄 때 이상한 기업에게 주지 않다는 거죠. 창업기업 아니야. 국세청의 관점에서도 문제가 있는 기업은 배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또 하나의 추가 솔루션입니다. 모기업 있죠. 또 청년기업, 비청년기업 있죠. 세 개 기업이 근로복지기금을 설립하는 거예요. 세 개의 기업이 이것을 사내 근로복지기금이라고 하지 않고 이런 경우는 공동근로복지기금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걸 통해서 절세를 또 극대화하는 겁니다. 남아있는 짜투리 절세할 수 있는 요소를 마지막까지 쥐어짜서 절세하는 전략, 절세 극대화 전략입니다. 근데 이 절세의 관점은 어디냐면 고용노동부 제도예요. 고용노동부 제도인데 입법화된 제도인데 이것을 어디다 적용하냐면 우리나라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차이는 복지의 차이다. 그런데 제도는 만들어놨는데 중소기업이 참여가 적으니 이것을 강력한 세제 지원 혜택을 통해서 절세 혜택을 많이 집어넣어서 이 각각의 기업이 출연하는 출연금에 대해서는 다 비용 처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절세 극대화 세계 기업 모두가 됐고요. 뿐만 아니라 여기 참여하고 있는 근로에 종사하고 있는 그 직원들도 마찬가지로 절세 혜택을 누리고, 나도 비록 중소기업이겠지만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이 갖고 있는 그런 본질을 일정 부분 흉내낼 수 있다면 직원의 만족도도 아주 극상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근로복지기금을 통한 절세 극대화 전략이라는 거죠. 올해 골든타임이에요. 한 10년도 전에 TV 드라마였어요. 응급실에서 일어나는 골든타임. 올해가 바로 자녀법인을 설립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사업의 분리 가능한 영역을 정밀 분석해야 될 것이고요. 또 하나는 세무 전문가, 법무 전문가, 창업 전문가가 모여서 팀 구성해서 우리 대표님 기업의 어떤 이 본질을 분석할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표님, 올해 처음으로 창업하려는 대표님도 계시죠. 혹은 개인 기업에서 법인을 전환하려고 하는 대표님도 있겠고요. 이런 대표님, 최초 창업만이 아니라 10년이나 20년을 사업을 운영하셨던 우리 대표님, 단순하게 자녀를 그냥 승계를 할까? 아니면 자녀도 새롭게 창업을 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는 골든타이밍이 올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법 개정됐고 내년 시행되기 바로 직전 우리 대표님 사업의 골든타임이 도래했습니다. 대표님 건투를 빕니다. 고맙습니다.